하북면 지산리 축서암입니다. 자, 영축산 정상. 자, 축서암에서 올라갑니다. 첫 이정표가 있습니다. 비로암 일 점 육 킬로미터. 영축산 정상 제압분네. 축서암에서 삼백, 여러분 진해마을입니다. 진해마을 비로암 일 점 육 킬로미터. 자, 영축산 정상 올라갑니다. 고도 오백 미터 지점. 자, 임도와 만납니다. 영축산. 몇 킬로, 이 점 몇 킬로인데, 제한은 영축산 이 점 사 킬로미터. 영축산 임도 이 점 칠 킬로미터. 삼백 미터 백 차이 안 나나. 지산마을 일 점 구 킬로미터 올라십니다. 영축산 정상 임도 이 점 육 킬로미터. 임도 이 점 육 킬로미터. 야, 등산로는 일 점 사 킬로미터. 이래 차이 나나. 아까 저 밑에가 안 맞네. 한 삼백 미터 차이 나더만. 우후. 이리로 올라왔습니다. 아, 등산로가 두 갈래 길이 있는데, 저 잘못 왔네. 사람 안 다니는 길로 왔네. <laughs> 에이, 영축산 정상 일 킬로미터. 자, 일 킬로미터 남으십니다. 지산마을 이 점 사 킬로미터. 진해마을 사 점 육 킬로미터. 자, 여기는 이제 임도길 끝입니다. 자, 옛날 취서산장입니다. 올라가. 풍양 울산 고속도로입니다.
아니, 소주 한 먹어.
아, 개발을
이 차 언제 몇 시에 먹을 건데?
진해마을 삼 점 일 킬로미터. 아, 지난번에 열로 한 갔더만 길이 좀 영축산 정상 구백 미터인데 이 길을 이정표가 없네. 이 길로 갔더만은 길은 걸 험하지 않던데 조금 거리상 멉니다. 자, 진해마을 삼 점 일 킬로미터 이 길도 괜찮네. 있는 길이. 영축산 정상 영 점 구 킬로미터. 자, 이제 올라갑니다. 자, 여기서 좀 험합니다. 이제 죽은 산나무 반길이 고도 구백 미터. 자, 자, 이제부터 눈이 조금 보이기 시작합니다. 아, 이제 내십니다. <laughs> 자, 이게 나와 힘듭니다. 고도 천십 미터 지점. 자, 전부 눈으로 쌓이십니다. 진해마을 삼 점 칠 킬로미터, 지산마을 삼 킬로미터, 영축산 정상 삼백 미터 남으십니다. 고도 천육십 미터 다 왔습니다. 야, 와, 좋다. 저기 식물 삼능선이가, 야, 오, 오,
You know, Armenian.
아이고, 야, 우와, 이 눈길 오면서 찍어야지. 저쪽 갔다가 오면서 찍어야지. 야, 좋아. 진짜 끝내준다. 진해마을 삼 킬로미터, 통도사 산문주차장 오 점 삼 킬로미터, 오룡산 육 점 일 킬로미터. 야, 오룡산 내가 힘들게 한번 갔다 온 적이 있는데, 시살등, 함박등, 함박등 일 점 육 킬로미터네. 백운암에서 올라오면 함박등은 해서 올라옵니다. 통도사, 백운암, 비로암, 반야암, 함박등 쪽으로 내려갑니다. 신불산 몇 개? 이 점 구 킬로미터가? 간월산 오 점 이 킬로미터, 신불산 아마 삼 점 구가 이 점 구가. 아, 와, 좋다. 저기 천왕산 제약산이가, 천왕산 제약사. 저 여기까지 산 아이가. 와, 신불산, 영축지맥, 함박등, 죽바오등, 시살등.